네, 안녕하세요. 쥐돌이입니다. 쥬라기 월드 더 게임. 공룡을 강화시켜야지. 그래서 짱을 먹는 거야. 이벤트. 아, 뭐 사라고. 괜찮아요. 자, 됐어. 에피소드 일 공원 개장. 건물 또는 이동식을 잠깐 누르고 있다 원하는 곳으로 이동시키세요. 공룡들에게서 오십 코인을 수집하래요. 무료, 무료 팩. 유타랍토스, 유타랍토스. 가입? 아, 브이아이피. 이건 뭐야? 부화. 유타랍토스. 배치하기. 자, 싸움을 시작해볼까? 잠깐만. 십일 렙, 레벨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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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벨업. 넌 계속 강해질 것이야. 트리케라톱스.
트리케라톱스를 짱으로 만들겠어. 그래서 얘를 레벨업을 계속 시키는 거야. 아, 트리케라톱스. 지금 초보라서 일단 그냥 해보는 거예요. 모르니까 트리케라톱스를 일단 키워보려고 그래요. 왜? 트리케라톱스 진화 성공. 오, 좋아 좋아. 뭐가 막 나온다. 트리케라톱스 이십 레벨 만들고 얘를 이십 레벨을 만드는 거야. 그래서 진화를 시작하지. 우와, 강해진다. <clears throat> 트리케라톱스가 엄청 강해졌어. 왜? 뭐가 이렇게 할 일이 많아? 마중가사우루스 레벨을 십일로 올리래요. 어? 십일 올렸나봐. 왜 이렇게 할 일이 많아?
자, 전투 스테이지 사 시작. 트리케라톱스, 그 다음에 마징가사우루스, 유라토사우루스. 자, 경기를 시작하지. 캡처 좀 해놓고. 딴딴. 그냥 죽을걸? 오, 방어했어. 오, 별로 안 아픈데? 우, 야, 악어 같은 놈 나왔다. 너도 한 방이면 죽을 것 같은데? 아니구나. 너 죽었다, 이제. 그렇지. 오, 좋아, 좋아. 수신기 범위를 늘리라고? 알았어. 아르젠티노사우루스. 자, 시간이 걸리는구나, 이제. 오케이. 한 판 더 할게요. 한 판만 더 하고 끝낼게요. 어? 트리케라톱스. 아, 쉬어야 돼, 트리케라톱스는. 잠깐만, 얘 공격력이 칠십칠이네? 어허, 아직 안 되겠구나. 근데 혼자잖아. 그러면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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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도 되지 않을까?
우와, 엄청 세게 보이는데? 야, 설마 한 방에 죽진 않겠지? 어, 뭐야. 한 방에 죽었어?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좀 줄 텐데. 오, 방어했어. 와, 죽었다. <laughs> 한 방에 죽어버렸네. 피하는 거 없나? 팔! 아유, 어떡하니. 죽겠다, 얘도. 오리같이 죽어버렸네. 다음번을 노리죠. 아, 교대도 있구나. 나중에 하고. 자, 일단 여기까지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